폰을 들어서 지금 어디 오고 있느냐고 위치를 확인하더라고요. 약속 시간이 지나가기 전에 우리에게 너무 편리한 도구가 있어서 금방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혹시 기억하십니까? 그 대양 타임이라는 말? 대양 타임이 얼마나 되죠? 삼십 분이요. 예. 저희 모교회, 제가 어릴 때 다녔던 교회 경동 타임이 한 시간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약속을 했는데 한 시간 늦는 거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애교로 봐줍니다. 그리고 한 시간 늦게 온 아이는 또 경동 타임이거나 그러고 또 등허리 한 대 쳐주는 걸로 끝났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분만 늦어도 핸드폰을 꺼내서 어디 오고 있느냐고 위치를 확인하고 어, 살아가는 그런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목사 안수를 막 받고 부목사 때 처음 대심방을 나갔을 때 일입니다. 어, 심방을 가면 말씀을 같이 나누고 기도하고 그 뒤에 이제 과일하고 과자하고 이렇게 차가 나오지요. 어, 제가 안수 받은 지 한 이십 년 조금 안 됩니다. 한 이 년 정도 있으면 이십 년인데 그 이십 년 안 된 그 시간 대심방 나갔을 때 어떤 차가 나올까요? 다 커피예요. 그냥 맥, 그 믹스된 커피가 나옵니다. 가정 숫자가 한 다섯 가정 정도 되면 괜찮습니다. 지금도 커피 하루에 한 다섯 잔은 그냥 먹고 잠을 자는데 그냥 열대 집 됐을 때가 문제입니다. 아, 열다섯 집, 열여섯 집 하는 집들 하루 종일 심방하면서 나올 때마다 커피를 안 마실 수는 없고 찔끔찔끔 먹는데요. 한 열 잔쯤 되고 나면 절대 잠이 안 옵니다. 예, 눈을 감아야 되는데 눈이 안 감겨요. 자야 되는데 눈 뜨고 멍하니 누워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게 이십 년이 채 안 되는 시간이에요. 근데 지금은 심방 가면 집집마다 아주 희한한 차들이 나옵니다. 어디서 그런 차들을 구해오시는지. 야, 뭐 과일차, 웰빙차, 무슨 나무차, 무슨 무슨 열매차, 하여튼 별, 별의별 차가 스무 가정을 심방을 해도 스무 개의 차가 다 다르게 나오는. 근데 그것이 채 한 세대가 아닌 이십 년도 되지 않는 시간 동안에 바뀐 우리의 모습입니다. 자, 출애굽한 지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의 이야기는 앞에 나오는 십구 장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렀다. 이 십구 장을 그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막을 쳤는데 그곳이 여호와의 산 앞이었더라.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 선언해 주십니다. 자, 저 말씀을 듣고 있는 시내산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입니까?
그 시내산 앞에는 삼 개월 전까지 애굽에서 노예로 태어나서 짚을 구하고 벽돌을 찍어내던 출애굽 일 세대가 거기 서 있습니다. 감독관들이 매질 앞에 속절없이 무너져 내렸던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소수이지만 지난 석 달 동안에 광야에서 아이들이 태어났습니다. 울음소리를 막 터뜨린 생후 삼 개월 미만의 아이들이 또 거기 같이 있습니다. 그 이 세대에게 있어서 삶이라고 하는 것은 모래바람 속에 살아가는 것이고, 또 삶이라고 하는 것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늘 자기들을 에워싸고 있고, 밖에 나가면 만나와 메추라기가 늘 길에 아침마다 놓여 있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출애굽 이 세대였습니다. 늘 천막을 치고 걷어야 되는 이사 다니는 삶이 아주 익숙해져야 하는 그것이 출애굽 이 세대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직은 태어나지 않았지만 이제 주어지는 이 시내산에서의 율법을 그 부모 세대를 통해서 다음 세대에게 전달받을 가나안 세대는 전쟁에 이골이 난 세대, 전쟁과 전쟁을 치르면서 살아가는 세대가 이 말씀을 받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따지고 보면 시내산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은 삶의 경험과 삶의 정황이 너무나 다른 사람들이 출애굽 광야 그 삶을 같이 공유하면서 시내산 앞에 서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렇게 다른 삶의 정황을 가진 사람들, 그런 부모 세대가 자녀들에게 무엇을 전달해 줄 수 있을까요? 그 세대들의 공통 분모는 무엇일까요? 그 첫 번째 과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 출애굽 이 세대, 가나안 정착 세대, 사사시대, 왕정시대. 아주 빠르게 순식간에 세대가 변형되어지고 바뀌어지고 삶의 자리가 바뀌고 내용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 세대들 가운데 공통분모를 찾아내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똑같이 시내산 앞에 서 있지만, 똑같이 광야에 서 있지만 부모 세대는 뼛속까지 노예 근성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벽돌 찍어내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태어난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입니까? 모래바람 속에 태어나서 입안 가득 모래를 머금고 살아가던 어린 아이들이 자라서 광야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 일 세대와 이 세대가 시내산에서 계명을 받아드는 순간 그들이 기억해야 될 단 한 가지 사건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출애굽을 이끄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시내산에서 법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제 시작할 광야의 삶을 이끌어 가실 분도 하나님이시고 장차 가나안을 점령하게 하실 분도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래서 역사의 주관자, 역사에 관통하며 이끌어 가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법을 주시면서 그들을 제사장 나라 삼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한 번 약속하시면 반드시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을 이야기할 때에 우리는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약속에 있어서 하나님은 스스로 주도권을 가지고 계시고 그 약속이 백성에게 선포되어질 때 그것은 은혜의 사건입니다. 영원한 언약입니다. 우리는 작심삼일인지라 혹 마음이 약해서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약속해놓고 어기는 것도 쉽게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지키심에 있어서 신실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디모데 크루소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존재도 부정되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갖는 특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나 우리의 문제를 다 덮어버립니다. 그러하기에 그 약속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소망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은혜가 넘치게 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하나님의 은혜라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은 세계 문명을 이끌고 있던 나일강 문화의 문명의 주역 애굽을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 중동 지역의 첫 번째 철기 문명 국가인 히타이트족, 헷족속이나 혹은 가나안의 여섯 부족을 선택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세계 최강대국에서 가장 비리비리하고 매갈이 없는, 우리말로 풀어내면 잡동사니 족속이라고 부르는 히브리족 노예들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의 선 앞에, 산 앞에 세우셔서 너희를 나의 거룩한 백성, 성민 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시면 이루어진 줄로 믿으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그 노예로 태어나서 노예로 살던 사람들에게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역사는 어떻습니까? 시내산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만 보지 마시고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들 한번 둘러보십시오. 옆자리에 앉은 사람은 비슷한 사람이 앉습니다. 친구나 나이 또래 비슷한 사람들이 주로 옆에 앉고요. 앞뒤로 한번 보십시오. 우리 일부 예배 때는 아주 차이가 극명했습니다. 여기 밀알 찬양대 앉아 있었고요. 신혼부부. 신혼부부 지휘자는 사십 대 중년이라고 하기는 뭐한 미안한 아저씨가 앉아 있고요. 중간쯤에 중년층들, 저 뒤편으로 가니까 권사님들이 앉아 계셨어요. 오늘 일부 예배 시간에. 한 장소에 앉아 있는데, 한 장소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지금 여기도 그래요. 예. 얼마나 다양한 세대가 모여 있습니까? 백색 전화라고 아시나요? 이 중에 청년 부부가 있는데 백색 전화라고 아세요? 써보셨어요? 하얀색 전화가 아니고 백색 전화예요. 예, 뭐냐 그러는 것 같은데, 예, 저는 알아요. 써보지는 않았습니다. 있는 건 압니다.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저희 집에 전화가 들어왔어요. 백색 전화가 없어지면서 예, 전화가 집에 개통이 됐어요. 더 앞에 세대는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 아시죠? 마을에 전화 한 대 있었습니다. 이장님이 전화 왔어요 하고 마이크로 나오면 냅다 그 이장님 댁에 가서 전화 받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게 사나요? 이 사택에서요, 소리 지르기 귀찮을 때가 있어요. 계속 소리 지르도 애들이 방을 못 닫고 있으면 올라가기도 싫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지영아 내려와 밥 먹자. 이런 시대가 돼버렸어요. 백색 전화, 청색 전화가 아직 머릿속에 남아있는데 손에는 초등학생들까지 휴대폰을 들고 있는 그 세대가 이 한 공간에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들의 공통 분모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에요. 백색 전화를 기억하고 있는 제 머릿속이나 휴대폰을 들고 있는 우리 아이의 가슴 속에 임재하신 하나님이 공통 분모예요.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자녀들에게 기억시켜주고 가르쳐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가 나의 소망 되심을 가르쳐주는 가정들 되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십계명의 하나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공동번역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너희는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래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주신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표준 새번역 성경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너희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래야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이 너희에게 준 땅에서 오래도록 살 것이다. 자, 하나님이 주신 다섯 번째 계명이 약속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게 준 땅, 약속이 있는 땅, 약속이 보장된 땅에서 생명이 길리라, 오래 살 것이다, 오래오래 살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복 있는 자로 오래도록 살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단지 생명이 칠십 년, 팔십 년, 백 년, 이백 년 살겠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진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더불어 삶으로 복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부모 공경은 세대 차이, 이질적인 세대, 그 땅을 살아가야 될 사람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부모 공경이 갖는 의미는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한 첫 번째 덕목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시듯이 부모 공경은 약속이 있는 첫 번째 계명입니다. 열 가지 계명 가운데에 이 땅을 향해서 주신 첫 번째 계명이 부모 공경이라고 하는 사실에 주목하십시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훔치지 말라, 사기치지 말아라. 그런 모든 사회적인 이야기보다 가장 우선해서 반사회적이고 비윤리적이고 비도덕적인 그런 이야기들보다 더 우선해서 제일 먼저 하신 이야기가 부모 공경입니다. 부모를 향하여 순종하고 공경을 가르치면서 그것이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제일 첫 번째 덕목이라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기초로서 가장 먼저 들어야 될 것은 어떤 윤리적인 이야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부모 공경입니다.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들로 하여금 말씀에 근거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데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요? 부모 공경하는 마음으로 가정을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에게 생명을 부여하고 성장하게 해주신 부모를 기억하고 하나님 나라가 가지고 있는 생명사역의 모형이 무엇인지를 부모를 바라보면서 배우고 마음에 갖고 실천하라라고 하는 것이 공경의 자세이고 사회 질서의 기본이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이 부모 공경은 단지 내 부모에게 효를 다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세대 교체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성경을 다 읽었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미 다 읽어서 이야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고 있어요. 뭐 처음 교회 나오신 분이 아니면. 출애굽 일 세대는 두 명 외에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근데 그 세대가 지금 시내산 앞에 서 있습니다. 그들의 불신앙과 준비되지 못한 모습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은 광야에서 죽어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불신앙의 부모, 가나안 땅을 밟아보지도 못한 광야에서 죽어버린 그 부모 세대를 멸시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가 시내산 앞에 서 있던 그 부모 세대를 통해서 출애굽 과정 가운데 그들을 이끌어 주시고 바다를 건너게 하시고 광야에서 살게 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신앙, 여호와 신앙을 전승받아서 살아갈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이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마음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생후 삼 개월밖에 되지 않은 아이들도 들어야 될 소리이고요. 그 말은 말씀을 듣고 있는 그 세대에게 내가 여기서 역사를 끝내지 않겠다. 너에게 자녀를 낳게 하고 또 자녀를 낳게 해서 그들이 너희를 공경하게 해주겠다. 세대를 이어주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선언이기도 합니다. 너무나 다른 두 세대이지만, 너무나 다른 경험을 가진 두 개, 세 개, 앞으로 태어날 세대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섯 번째 계명은 약속의 땅을 찾아가는 여정 속에서 세대 갈등이 아니라 부모 공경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고 해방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하여 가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는 이야기입니다. 부모들은 그 다음 세대가, 이제 태어나고 있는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서 더 이상 노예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도록 신앙과 삶을 가르쳐야 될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제 태어나는 자녀들은 부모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배우기 위해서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자세를 갖도록 요청받고 있습니다. 그럼 이 두 세대는 상호 신뢰하지 않으면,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이 일을 이루어낼 수 없습니다. 기성세대가 계속해서 자기들이 누리던 예우와 명예를 지키려 하고 자녀들이, 부모님들이 이야기하면 그건 지나간 과거의 소리이고 잔소리고 옛소리로만 취급한다면 여기 이야기하는 부모 공경이나 가정은 세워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삶 속에 혹시 부모로부터 온전한 대우를 받지 못했던 경험들이 있으십니까? 부모를 기억하면 아픈 기억만 남아있는 분 혹시 계십니까? 부모님 기억하면 돈 없고 초라하고 자기 밥벌이도 잘 못하시던 그런 약한 부모로만 기억되는 사람들이 혹시 있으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한 번 더 보십시오. 너희의 초라하고 약하고 힘없는 부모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어떤 모양에도 불구하고 어떤 모습에도 불구하고 그 형용사는 다 빠져버리고 너의 부모를, 내 부모가 어떤 삶을 살았든지 어떤 상황을 거쳤든지 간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말합니다. 시내산에서 선포된 부모 공경은 가나안을 향해서 삶을 시작하는 출애굽 이 세대가 가져야 될 첫 번째 몸가짐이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의 믿음의 첫 번째 단추입니다. 그러므로 부모를 공경하되 무겁게 받아들이십시오. 오늘 본문을 히브리어로 읽어보면 내 부모를 반드시 공경하라, 내 부모를 절대적으로 존귀하게 하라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특별히 공경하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내 부모를 카베드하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근데 이 카베드라고 하는 단어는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경외한다, 하나님을 카베드한다 라고 할 때 쓰이는 말입니다. 목사를 카베드하지 마십시오. 목사 공경하는 거 아닙니다. 아무리 뛰어나고 잘생긴 장로님도 카베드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카베드하고 부모님은 카베드 하십시오. 성경에는 오직 이 카베드라고 하는 단어를, 경외하고 공경한다라고 하는 단어를 하나님과 내 부모에게만 사용하도록 용법을 규정해 놓았습니다. 목사도 장로도 권사도 카베드의 대상이 아닙니다. 부모는 하나님을 카베드 하듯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듯이 부모는 내가 카베드 해야 될, 영화롭게 해야 될, 공경해야 될 존재입니다. 부모는 단순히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생물학적인 매개체가 아닙니다. 혹은 부모는 이 땅에서 나를 양육하고 물질 지원해주고 용돈 가져다 줘야 되는 후원자 정도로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은 다섯 번째 계명을 통해서 부모 공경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영화롭게 하는 일에 버금가는 것임을 이 단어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부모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대신하는 권위를 가지고 있는 존재이기에 자녀는 부모를 공경함에 있어서 그것이 텐트 아니건 모래바닥이건 가나안 성을 점령하고 이제 막 성이 무너져 내린 그 폐허가 된 땅이건 새로 집을 지어 올린 그곳에건 거기 부모님이 계실 때 하나님을 만난 것처럼 그렇게 공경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점령할 땅에 호화로운 궁궐을 세워놓고 하나님 나라를 만드는 것 아닙니다. 크고 웅장한 예배당 건물 지어놓고 거기가 하나님 나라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전리품을 가져다가 벽면에 다 칠해놓고 금으로 도색해놓고 거기 이름 새겨놓고 이게 하나님 나라라고 말해서도 안 됩니다. 비록 노예로 살았던 할아버지지만, 먼지 일어나는 광야에서 텐트 치던 아버지이지만, 가나안 점령하면서 실패하고 실수하고 넘어지고 그러면서 성을 하나씩 점령했던, 손에 피 묻히고 살았던 그 아들 세대이지만, 그들은 자녀 입장에서는 존경하고 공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대리자임을 인정하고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야 한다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땅이 어디입니까? 부모 공경함으로 생명이 오래도록 유지되는 복의 현장은 가나안이 아니라 가정입니다. 부모가 계신 그곳에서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할 때에 그곳이 복을 수여받는 장소이고 생명이 시작되는 장소가 되어집니다. 부모에게서 자녀 세대로 역사와 신앙과 문화와 정신을 이어가는 복의 현장, 그것이 가정입니다. 세상을 향한 첫 번째 계명이자 약속은 가정 공동체를 향하여 선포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뒤에 나오는 다른 계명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사기치지 말아라, 정직하게, 이것은 사회 규범을 지키기 위한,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법이라고 한다면, 부모 공경은 구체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한 가장 첫 번째이고 가장 우선되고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하나님의 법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은 하나님 안에서 부모님을 통하여 출애굽의 신앙과 민족관을 배우게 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정을 통해서 다음 세대를 준비한 것처럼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서 하나님의 구원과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자녀들을 신앙과 말씀으로 양육하는 여러분의 부모님들을 공경하십시오. 그러면 신실하신 하나님, 오늘 여기 약속하신 대로 오늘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약속하신 땅인 가정에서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게 하실 것이고, 약속대로 우리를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가 임할 때에 그곳으로 인도해 주실 겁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의 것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민족의 명절인 추석이 시작되어집니다. 우리의 가정 안에서 공경함의 의미가 무엇인지 바로 알고 그것을 실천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들을 받아 누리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공경은, 카베드는 무겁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 공경은 부모의 권위에 대해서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그를 사랑하고 보호하는 책임을 자녀들이 짊어지는 것입니다. 부모를 바라보매 그분이 무겁게 느껴지는 거예요. 무거워지는 거예요. 그것이 공경의 마음 표현입니다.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를 가지고 여러분의 자녀들을 향하여 믿음의 유산을 안겨주는 가정들 되어주시고, 더불어 부모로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전달받고 하나님을 만나는 복의 가정들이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명절에 여러분의 가정마다 천국 경험하시고, 부모된 자는 하나님의 주신 권위를 가지고, 자녀된 자는 오늘 말씀에 약속한 대로 공경함의 마음을 가지고 그 가정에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말씀의 청지기들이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가 되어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주님 안에서 부모 공경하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약속의 땅, 천국을 경험하는 복된 처소가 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가정마다 말씀이 살아 움직이게 하시고, 아버지의 권위와 어머니의 사랑과 자녀들의 기도하는 모습이 이 땅의 가정들을 회복하고 새롭게 하는 기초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가정이 주님 약속하신 약속의 땅을 경험하는 가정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